김도영, 시즌 17번째 실책에 죽도록 마음에 걸렸다고 고백. 그러나 다음 타석에서 터진 역전 만루 홈런, 그 배경은? 현재 KBO 리그에서 타율, OPS, 홈런, 도루에서 모두 톱10에 든 선수는 단 한 명뿐, 기아 타이거즈의 내야수 김도영이다. 김도영의 타격 성적은 20일까지 정확하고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타율 0.333, 8위. 홈런 18개, 공동 4위, OPS 0.983, 4위, 도루 22개, 7위. 하지만 김도영은 자신의 타격 성적보다는 최다 실책 기록 때문에 마음이 더 쓰인다고 한다. 20일 LG 트윈스와의 경기에서는 시즌 17번째 실책이 실점으로 이어졌을 때 넋이 나간 것 같은 기분이었다고 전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 타석에서는 만루 홈런을 날려 실책에 대한 마음의 짐까지 날려버렸다. 김도영은 20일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LG와의 경기에서 3번 타자로 출전하여 4타수 1안타, 홈런, 4타점을 기록했다. 특히 0대2로 뒤진 5회 말 2사 만루에서 역전 그랜드슬램을 터뜨려 팀에 큰 기여를 했다. 전날 5타수 무안타를 기록했지만 이번 홈런으로 그 모든 것을 만회했다. 무엇보다 5회 초 수비에서 저지른 실책에 대한 부담을 털어낸 것이 가장 큰 보람이었다. 경기 후 김도영은 실책을 저지르고 그로 인해 점수를 내주는 상황에서 화가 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정신이 나간 듯한 느낌이었다. 고 솔직히 밝혔다. 하지만 야구는 계속 해야 하니까 기회가 왔을 때는 하늘이 만회할 기회를 준다는 생각에 더 진지하게 공을 쳤다. 고 덧붙였다. LG 배터리는 5회 2사 1, 3루에서 김도영과의 맞대결을 원했다. 김도영은 경기 초반 1회에서는 1루수로 뜬공을 쳤고 3회에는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을 당했다. 그는 디트릭 옌스의 직구를 헛방망이만 돌았다. 그러나 2사 만루에서 세 번째 타석에 섰을 때는 다른 결과를 보였다. 초구 시속 150km의 직구에 대해 과감하게 타격을 시도하며 그 결과 오른쪽 담장을 넘는 역전 만루 홈런을 날렸다. 경기 후 김도영은 이전 두 타석에서 직구를 다루지 못했다. 특히 두 번째 타석에서는 직구를 예상하고 있었지만 맞히지 못했다. 세 번째 타석에서는 직구에 집중하고 늦지 않도록 했다는 계획을 세웠다며 홈런이 나와서 이런 기회가 오는구나 생각했다. 고 말했다.
올해 18번째 홈런이지만 그 의미는 특별하다. 만루 홈런은 처음 경험하는 일이었다. 김도영은 고교 시절 홈런 타자가 아니었다. 그는 홈런을 자주 쳐본 적이 없다. 손맛이라는 걸 전혀 느끼지 못했다. 타구가 어디로 갔는지 몰랐고 볼을 봤을 때는 파울이 되지 않길 바랬던 것 같고 말했다. 김도영은 전반기가 끝나기 전에 이미 20개에 가까운 홈런을 기록하면서 시즌 종료까지 몇 개의 홈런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이 궁금해한다. 이범호 감독은 최대 30개까지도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다. 그는 홈런보다는 안타를 치고 진루하면서 점수를 올리자는 생각이 더 강하다. 올해는 팀이 우승하기를 바라니 팀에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란다 고 말했다. 그는 하지만 10번째 홈런을 치기 위해 딱 한 번 홈런을 노려봤다고도 했다. 올해의 홈런 러닝은 실제로 김도영 자신에게도 미스터리다. 그는 홈런 증가의 이유에 대해 정말 모르겠다. 고등학교 때도 홈런을 2번, 2학년 1개, 3학년 1개, 밖에 못 쳐봐서 홈런을 치는 법도 잘 몰랐다. 올해 타석에서 조금 바꾼 점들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으며 자세히 말하면 다른 선수들이 다 따라할 것 같아서 공개할 수 없고 말했다. 나성범, 40.6도 발사각으로 날린 역전 홈런, 힘없이는 밸런스보다 파워가 중요하다. 해설자의 경고. 힘이 없다면 밸런스보다 파워죠. 기아 타이거즈의 나스타, 나성범, 35, 이 그 말을 실천했다. 그가 무릎을 꿇자 기아 더그아웃과 팬들은 모두 열광했다. 경기는 6대5로 재역전승을 거두며 기아는 단독 선두를 유지했다. 8회 말, 나성범은 우월한 back-to-back 솔로 홈런을 터뜨렸는데 이 타구의 발사각은 경기 중계에 따르면 무려 40.6도였다. 기아는 20일 광주에서 열린 LG 트윈스와의 경기에서 4대5로 뒤진 상황에서 8회 말 1사 주자 없이 최형우가 김진성을 상대로 동점 우월한 솔로포를 쏘아올렸다. 그리고 나서 나성범이 마지막 풀카운트에서 126km 포크볼을 끌어당겨 우월한 back-to-back 결승 솔로포를 날렸다. 일반적으로 40도 발사각의 타구가 홈런이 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한 높은 발사각의 타구는 일반적으로 비거리가 짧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나성범은 이 타구를 115m의 비거리로 연결했습니다. 그는 낮은 공을 정확히 맞추며 왼쪽 무릎이 그라운드에 닿는 자세로 홈런을 완성했습니다. 그는 마치 연인에게 프로포즈를 하는 것처럼 팬들에게 결승 홈런을 선사했습니다.
나성범의 타격 기술과 파워가 완벽하게 발휘된 장면이었습니다. SBS 스포츠의 이순철 해설위원은 낮게 떨어지는 스플리터를 정확히 맞추기 위해 발사각을 높이며 런지 자세를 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준혁 캐스터는 밸런스보다는 파워가 중요합니다. 저런 낮은 공을 정확히 맞추는데 힘이 없다면 그런 비거리를 낼 수 없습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순철 해설위원은 나성범의 이번 홈런이 그의 타격감을 완전히 회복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이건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홈런을 쳐내기 전에 타이밍이 너무 빨리 오거나 늦게 오는 경우가 있었어요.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나성범은 LG와의 홈 3연전 동안 14번의 타석에서 7안타를 치르며 타율 0.500, 1홈런, 1타점, 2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가 분명히 반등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근 10경기 타율도 0.318로 올렸습니다. 이순철 위원은 나성범의 타격 타이밍과 포인트가 여전히 일관되지 않다고 언급했지만 이번 3연전을 중계하면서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 고 평가했습니다. 나성범이 5월 중순부터 반등을 시작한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좋은 흐름을 오래 이어가지 못하고 주저앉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 현재 시즌 타율은 0.252에 불과합니다. 타격감이 확실히 돌아오면 그는 완전히 불타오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졌지만 이순철 위원이 냉정하게 지적한 대로 현재로서는 결론을 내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나성범이 무릎을 꿇고 친 홈런과 같이 그의 기술과 파워는 여전하며 언제든지 타격이 제자리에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4번 타자 최형우가 얼마나 멋진 경기력을 발휘하든 5번 타자 나성범이 그에 부응하지 않으면 시너지가 생기지 않습니다. 최근 8회 말 back-to-back 솔로포는 두 선수의 시너지를 보여주는 한 장면이었습니다. 나성범은 현재 시즌 42경기에서 163타수를 던져 41안타를 기록하며 타율 0.252, 8홈런, 26타점, 18득점을 올렸습니다. OPS는 0.777이며 득점권 타율은 0.208입니다. 아직 전형적인 나성범의 모습은 아니지만 그의 특유의 모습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